자, 이번 시간에는 그 로그 에이엑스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번 봐봐, 얘들아. 로그 A, 로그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 로그 ax 더하기 c는 영이래. 그렇지? 물론 우리는 이제 치환을 해서 하- 문제를 풀지는 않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형태를 보면 로그 에이엑스를 뭐로 넣어야 되는 거야? t로 놓으면, 알았지? 이게 뭐가 되냐면 t의 제곱 더하기 bt 더하기 c는 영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일단은 항상 요 형태가 나오면, 알았지? 요 형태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거는 일단 첫 번째로는 뭐였지, 얘들아? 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랑 로그 에이엑스가 뭐 한 거다? 합성한 거다라는 거 우리가 일단 첫 번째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알았지? 자, 두 번째로는 로그 에이엑스를 t로 치환하면 저게 t의 제곱 더하기 bt 더하기 c는 영이라는 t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방정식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 알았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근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일단은 이 로그 에이엑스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 알았지? 그럼 얘를 로그 에이엑스를 t로 치환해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거의 두 근은 뭐가 되는 거라면 얘는 로그 에이엑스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었잖아. 그러니까 근은 x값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 두 근은 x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 두 근은 뭘 얘기하는 거야? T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t가 뭐였어, 얘들아? T가 로그 에이엑스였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는다면 이거의 두 근은 로그 A의 알파, 로그 A의 뭐다? 베타다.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이게 일단 이 해석이 제일 중요한 거야. 다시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우리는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로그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x에 관한 방정식이야, 얘는. 그래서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는다면 로그 에이엑스를 t로 치환한 이 방정식의 두 근은 로그 a의 알파, 로그 a의 베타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이거의 두 근이 얘랑 얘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그러면 두 개를 한번 더 해보자. 두 근의 합을 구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근과 계수 관계 이용을 하면 로그 a의 알파 곱하기 로그 a의 베타. 두 근의 곱수를 구하면 뭐가 되겠어? 당연히 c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어, 그러면 우리는 이 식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걸 하나 얻어낼 수 있어. 알았지? 요걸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될 거냐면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뭐 할 수 있어? 곱할 수 있으니까 요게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알파 베타는 뭐가 되는 거야? A의 마이너스 b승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즉 무슨 얘기냐면 이거의 두 근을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그 두 근에 뭘 구하면, 곱을 구하면, 알았지? A의 밑이 A인 로그였어. 알았지? A의 두 근의 합이 여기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잖아. 그럼 두 근의 합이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지. 요게 그 지수승이 여기 이쪽으로 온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래서 다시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은 로그 A 알파, 로그 A의 베타라는 걸 반드시 알아야 되고. 알았지? 이해됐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두 근의 곱을 구하면, 두 근의 곱을 구하라 그러면 A의 몇 승이 된다? 마이너스 B승이 된다. 여기서 A는 로그의 밑을 얘기하는 거고 마이너스 B는 두 근의 합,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을 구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거기에 마이너스 두 근의 합 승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니까 요것들을 우리는 잘 기억을 해 두자고. 알았지? 이해됐어? 자, 이번에는 자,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거 이게 양의 근을 갖는데 이거의 근이 뭐래 얘들아? 양의 근을 갖는데. 그러면 다시 봐봐. 알파가 양수고 베타도 양수란 얘기야. 알았지? 그러면 로그 A 알파, 로그 A의 베타가 이거의 근이 되는 거잖아. 무슨 말 이해됐지? 그러면 얘가 만약에 양수면, 알파가 양수야. 알았지 얘들아? 알파가 양수면 만약에 무슨 함수라면 A가 영과 일 사이, A가 일보다 커서 증가함수면 이렇게 될 거고 A가 영과 일 사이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양의 근을 대, 대 알파가 양수라면 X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지. 여기서는 알파가 영보다 크면 이걸 X축이라고 놓는다면 X가 영보다 크니까 얘는 뭐가 나오겠어? 모든 실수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의 근이 양의 근이면 얘의 근은 뭐가 된다? 실근이 되는 거야. 실근이 그냥. 얘가 양의 근을 가지면 얘, 얘가 양의 근을 가지면 얘는 무슨 근을 갖는다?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로그 그래프 봐봐 얘들아. X가 양수면 어때 다? Y 값은 모든 실수가 다 나오는 거잖아. 여기 대입하면 음수 나오고 여기 대입하면 양수 나오고 요거 대입하면 영 나오고 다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쭉 내려가니까. 이해돼? 음수 여길 때도 마찬가지지. 여기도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도 영과 일 사이 값 대입하면 다 뭐가 되고 모든 실수가 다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쭉 대입하다 보면 계속 내려가니까 모든 실수 다 나오겠지. 이해됐니? 그래서 얘가 만약에 양의 근을 가지면 얘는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알았지? 여기 조금 어려워. 되게 중요한 거니까 많이 연, 듣고 <clears throat> 계속 반복해서 공부를 해야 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얘가 만약에 일보다 큰 근을 가졌대. a가 일보다 클 때 일보다 큰 근을 가졌대. 알았지? 그러면 x가 일보다 크다란 얘기야. 아, 알파가 일보다 크다란 얘기지. 베타도 일보다 크다는 얘기야. 그러면 로그 에이엑스는 어떻게 될 거냐면 로그 A 알파는 밑이 일, 일보다 크니까 얘가 증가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일보다 큰 값을 대입하면 항상 뭐가 나와 얘는? 양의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 다음 여기도 봐봐. 요번에는 또 마찬가지 증가, 증가인데 영과 일 사이의 근을 가진 거야. 알파가 영과 일 사이에 있대. 그러면 알파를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을 대입하면 로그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음의 근을 갖는다는 얘기지. 자, 일보다 큰 거, 일, 일보다 큰 걸 대입하면 무조건 양의 근이 나오는 거고 영과 일 사이의 값을 대입하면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음의 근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여기서는 반대야. 알았지? 감소함수기 때문에 a가 영과 일 사이래. 그럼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되겠지. 그러면 당연히 영과 일 사이의 근을 가지면 얘는 무슨 근을 갖는 거고? 양의 근을 갖는 거고 일보다 큰 근을 가지면 얘는 뭐, 뭘 갖는 거야? 음의 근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정리를 할게. 천천히 다시 한번 정리할 테니까 잘 들어봐 얘들아. 자, 일단은 로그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 로그 ax 더하기 c야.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로그 에이엑스를 t라고 뭐하면 치환하면 이렇게 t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이거의 두 근이 뭐라면 알파 베타라면, 이해됐지? 이거의 두 근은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면 이거의 두 근은 뭐가 된다는 얘기야? 로그 A 알파 로그 A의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얘들아? 그래서 두 근의 뭘 구하면, 곱을 구하면 아까 증명을 했어. A의 몇 승이 된다? 마이너스 B승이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참고적으로 알고 있자고. 알았지? 그 다음에 요번엔 얘가 양의 근을 갖는 거야. 그러면 로그라는 함수는 그래프를 그리면 증가는 이렇게 될 거고 감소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영보다 큰 값을 대입하면 이, 이 함수의 정의역이 뭐야? 영보다 큰 거잖아. 영보다 크면 얘는 실, 치역은 뭐가 돼? 모든 실수가 나오는 거잖아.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얘가 양의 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얘는 무슨 근을 갖는다는 얘기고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지. 알았지? 그 다음에 a가 일보다 크대. 그러면 얘는 증가함수인데 만약에 여기가 일인데 일보다 큰 여기가 알파인 거야. 그럼 로그 값은 뭐가 되겠어? 당연히 양의 값이 나올 거고. 알았지? 자, 똑같이 증가함수인데 a가 영과 일 사이래. 그럼 요 값을 대입하면 여기는 뭐가 되고 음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 다음 여기는 이제 감소함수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겠지. 알았지? 그러면 만약에 여기 일인데 영과 일 사이의 근을 가지면 얘는 무슨 근이 되는 거고? 양의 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일보다 큰 근을 가지면 얘는 무슨 근이 되는 거야? 음의 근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지. 무슨 말 이해되니? 그래서 로그라는 거는 일단 양의 근, 음의 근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양의 근, 음의 근, 실근. 여기서 요렇게 생각할 때는 항상 근에 대해서는 양의 근, 음의 근, 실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둬야 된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래서 요 얘기를 하자. <clears throat> 이 차 방정식이 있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두 근이 모두 뭐래? 양의 근을 갖는데. 알았지? 그럼 최고차항을 쌤이 양수라고 전제하고 할게. 그러면 여기가 영이라면 두 근이 모두 양의 근을 가지면 그래프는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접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판별식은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대칭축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을 대입했을 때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 양의 값이 나와야 되는 거야. 영을 대입했을 때. 이 세 조건을 만족을 해야 두 근이 모두 뭐다? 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만약에 서로 다르다 그러면 판별식은 이렇게 생각하고 얘네들은 동일하게 생각해 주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요번에는 모든 근이 뭐래 다? 음의 근이래. 그럼 여기가 영이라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그럼 얘 역시도 판별식은 어때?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만약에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근이라 그러면 판별식은 영보다 크다라고만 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대칭축은 당연히 어때? 영보다 어때? 작겠지. 그 다음에 영을 대입하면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동시에 만족을 해야 두 근이 모두 뭐다? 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요번엔 두 근의 부호가 다르대. 한 근은 양근이고 하나는 음근이야. 그러면 영을 기점으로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 무슨 말 이해됐지? 이럴 때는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다른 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 우리는. 알았지? 일단은 뭘 생각하는 거라면 에프 영이 뭐하다? 영보다 작다. 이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요거만 생각하면 돼. 판별식은 생각 안 해도 돼. 왜냐면 요거하고 요거 지금은 생각할 필요 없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고. 얘랑 얘랑 교집합을 구하면 무조건 이 번이 되게 돼 있어. 그래서 그냥 이럴 때는 에프 영이 뭐하다? 영보다 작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고 실근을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뭐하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차피 우리가 얘를 치환을 하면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차 방정식에 대한 이론을 쌤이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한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래서 여기는 잘 알아두자는 얘기야. 알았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어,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 자, 그리고 이제 연립방정식이야.
자, 연립방정식은 뭐 복잡하게 하지 않고 간단하게 그냥 설명을 할게. 기본적으로 로그 에이엑스를 우리가 a라고 놓고 로그 a를 로그 a의 y를 b라고 놓으면, 그렇지? 결국은 a, b에 관한 연립방정식의 모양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풀면 간단히 해결이 되니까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거야. 근데 아마 좀 헷갈리는 부분은 이런 게 있을 거야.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밑변환 공식을 배웠는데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우리가 바꿀 수 있다 그랬어. 그치? 이게 밑변환 공식인데 이 성질에 의하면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c의 d는, 잘 봐봐 얘들아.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밑을 이로 하는 로그를 취해주면 k라고 쓸게. 밑을 k로 하는 로그를 취해주면 로그 k의 b 곱하기 여기는 로그 k의 c분의 로그 k의 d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지. 그러면 곱셈이니까 얘랑 얘랑 서로 자리를 바꿔도 상관이 없어. 그럼 다시 써보면 로그 k의 c분의 로그 k의 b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로그 k의 a분의 로그 k의 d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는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로그 c의 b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얘를 로그 a의 d라고 쓸 수 있을 거란 얘기야. 그러면 잘 봐봐. 요거랑 요거랑 같다란 얘기인데 어떻게 돼 있나 봐봐. 지금 요거랑 요거랑 서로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거고. 그렇지? 그리고 얘랑 얘랑도 자리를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됐니? 어, 그래서 밑도 곱셈일 때 밑이 달라. 그러면 곱셈일 때는 요거하고 요거를 서로 자리를 바꿀 수도 있고 얘랑 얘랑도 자리를 뭐 할 수 있다. 요거 두 개 자리 바꿔도 상관이 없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런 거야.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c의 d가 나오면 경우에 따라서는 얘는 로그 a의 d 곱하기 로그 c의 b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여기 두 개를 바꿔준 거야. 알았지? 또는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a의 d 이렇게 바꿀 수, 아니, 똑같은 거네. 어, 이렇게 서로 자리를 바꿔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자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어, 그래서 연립방정식까지 이렇게 했어. 수고했어.